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광고 시청 한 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렴하다, 정말 천박하다, 이 표현보다 더 정확한 설명이 없는 다루기도 짜친 소식 먼저 전하겠습니다. 최재영 목사께서 김건희에 전달한 선물이 디올백 외에도 샤넬 화장품, 고급 양주, 스탠드, 책 등등이 있었는데 그중에 김건희가 책 선물은 아크로비스타에서 한남동 관저로 이사갈 때 다 버리고 갔다는 거예요. 독서광이었던 아크로비스타의 한 입주민께서 재활용 쓰레기장에 버려진 책을 보고 한번 읽어보려고 가져오셨나 봅니다. 요즘 김건희 디올백 수사 그리고 나머지 선물까지 수사한다는 보도가 나와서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MBC에 직접 제보를 하셨어요. 최재영 목사가 자필 편지를 쓴 책, 또 타이밍도 웃긴 게 이번에 영수회담 윤석열 측 메신저로 사전 조율하셨던 함성득 교수가 선물한 책도 분리수거 행위였습니다. 그러니까 디올백, 샤넬 화장품, 위스키는 챙기고 나머지 책들은 다 버린 건데 이렇게나 투명할 수가 있을까? 한마디로 책은 돈 안 되니까 다 버린 거예요. 부부가 일심동체를 넘어서 거의 샴 쌍둥이 수준입니다. 김건희가 엄마 닮아서 실리 하나는 밝은데 진짜 캐릭터 하나는 일관된다. 어쨌든 이철규가 디올백 왜 못 돌려주냐는 질문에 국고 귀속한 거 되돌려주면 국고 횡령이라면서요. 근데 국고를 쓰레기장에 버리면 어떡해? 이거 국고 횡령이던가 아니면 이철규가 등신이든가 둘 중에 하나겠죠. 그것도 아니면 국가에 귀속될 물건은 내가 결정한다, 뭐 이런 거든지. 참 알면 알수록 하는 짓이 참 천박하고 무식하고 산티가 줄줄 흘러 넘치고요. 사람 자체가 저렇게 태어난 듯 보입니다. 하긴 뭐 책도 과분하지. 안해욱 회장님 말이 사실이면 라마다 르네상스 줄리하시던 분인데 뭔 책입니까? 그래도 논문 쓰면서 책을 좀 봤으면 멤버 유지를 멤버 유지라고 쓰지는 않았겠지. 책 본 거라곤 남자 유혹의 기술, 대박 부동산, 주식 투자로 1년에 23억 만들기, 오직 돈 돈 돈, 이권 챙기기, 뭐 이런 책이나 봤겠죠. 아는 검사 오빠들이 많아서 굳이 그런 책 볼 필요도 없었을라나? 윤석열 취임 후 10개월간 대통령실이 책을 한 권도 안 샀다는 거 아닙니까? 두 부부가 그냥 책 싫어하는 것도 똑같아요. 근데 최재영 목사 책 버린 것보다 더 충격적인 게 선물로 직접 받은 전직 대통령 회고록도 다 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회고록이라는 게 서점에서 사서 준 게 아니고 김건희가 이순자 찾아갔을 때 이순자가 자필로 편지를 써서 준 책을 분리수거장에 버린 거예요. 아니 물론 전두환 회고록은 버릴만 합니다. 근데 이건 진보 보수 이전에 예의라고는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거예요. 이것뿐입니까? 김영삼 대통령 아들 김현철 씨가 유력 인사나 귀빈 선물용으로만 찍는다는 김영삼 직인 박힌 책도 내다 버렸어요. 자필 편지고 대통령 직인이고 간에 김건희가 책 받고 한 장을 펴보지도 않아서 저것도 못 봤다에 500원 겁니다. 차라리 아예 펴보지를 않아서 못 봤다고 하는 게 낫지. 자필 편지, 대통령 직인을 보고도 쓰레기장에 버렸다고 하는 게 낫겠어요? 아니 저걸 그대로 버렸다고?
그러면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인간 쓰레기보다는 무식한 깡통이 되는 게 낫지. 이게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당근에 사인 CD 팔라고 들고 갔는데 거래 장소에 사인해준 사람이 나와 있는 거예요. 사인해준 사람은 우리가 다 아니까. 하긴 뭐 유튜브 보기도 바쁜데 책 읽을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 내다 버린 거는 이해합니다. 안 그래도 지금 보수 꼴통 유튜버들이 윤석열 정체성에 대해서 긴가민가 하는 상황인데 감히 보수 대통령들의 책 선물을 내다 버렸다고? 이러면서 또 틀튜버들이 발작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야 뭐 그냥 알던 윤석열, 김건희 클래스 아니냐 할 텐데 보수 쪽 애들이 좀 받아들이는 게 다를 거예요. 생각보다 보수 진영으로부터 빨리 버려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정말 열받는 일이 있는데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tit for tat이라는 게임 이론이자 전략이 있습니다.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돌아가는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상대가 협력하면 나도 협력해서 윈윈 하는 거고, 상대가 배반하면 나도 배반해서 상대가 나로부터 더 이상 이득을 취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다시 협력하면 흔쾌히 협력하고 다시 배반하면 마찬가지로 보복하면서 결과적으로 윈윈 상태를 유도하는 전략이에요. 이 tit for tat이 어떤 가치가 있냐면 서로 다른 두 개체가 만나 이루어지는 관계에 있어서 지금까지 발견된 그 어떤 다른 전략도 tit for tat만큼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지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이버 라인 얘기예요. 라인의 가치를 딱 한마디로 정리해 드리자면 미국이랑 중국이 독점하고 있는 글로벌 플랫폼 시장에서 그나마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플랫폼 사업이에요. 일본뿐만 아니라 동남아에서는 압도적 메신저 플랫폼이라 진짜 준 페이스북, 준 웨이보급이 될 가능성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정부는 넘어가는 걸 그냥 바라보고만 있는 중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미국과 중국을 제외하고 라인 정도의 사용자를 보유한 플랫폼을 가진 나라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일본이 보안 이슈 핑계대면서 네이버에게 지분 정리하고 떠나라며 중국, 북한이나 할 짓을 하고 있어요. 저하고 네이버 라인하고 아무런 관계도 없고 사용하지도 않는데 내 재산 뜯기는 것처럼 스트레스 받고 진짜 열받습니다. 이번 네이버 라인 사태로 진짜 어떤 임계점을 넘은 느낌이에요. 그간의 개삽질은 정권마다 정도의 차이가 있고, 물론 윤석열이 비교 불가급의 폐급이어서 그렇지 여태껏 어느 정부에나 있었던 부패와 불통 같은 느낌인데 지금 이 라인 사태는 그냥 찐 100% 매국노질이에요. 그것도 상대가 철천지 원수 일본이야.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거 보고 참을 수 있겠어요? 나라 뺏겼던 트라우마 다시 느끼게끔 하는 겁니다. 라인야후 관계자 인터뷰 나온 걸 보니까 이번 일이 갑작스럽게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갑자기 터진 일도 아니고 일본은 수년 전부터 장기적 관점에서 계획적이고 전략적으로 준비해 왔는데 한국 정부는 한일 외교관계 좋다고 자화자찬하다가 정작 이런 일이 발생하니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 당국 간 교섭이나 협상할 능력을 떠나 채널 자체가 아예 없다. 이게 라인 관계자의 발언입니다. 아주 일본 종노릇, 시다바리 노릇을 2년을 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 대화 채널 없음이에요. 물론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네이버도 아니란 부분이 있습니다. 아니 소프트뱅크에 경영권을 줄 거면 지분이라도 더 확보하던가 아니면 라인 산하 국제사업은 네이버 자회사로 빼던가 해야지. 지분도 5대5에다가 경영은 소프트뱅크에서 하니 얼마나 뺏고 싶겠어요. 대박 플랫폼인데. 물론 이렇게 안 했으면 일본 정부가 합병 승인을 안 해줬을 거라는 것도 맞습니다. 라인이 일본에서 크면서 국정 논란이 매번 있으니까 그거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최대한 많이 포기를 한 거긴 한데 그래도 너무 협상을 개같이 한 거예요. 막말로 미국이라면 솔직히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미국을 믿는 게 아니라 미국이 이런 짓을 하면 자국민들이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완전히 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부정하는 짓이거든요. 그만큼 진짜 중국, 북한이나 할 짓을 지금 일본이 하는 겁니다. 일본은 그냥 믿을 수가 없는 족속이에요. 그냥 적국입니다. 그 새끼들 선전포고도 안 하고 하와이 공격했던 게 겨우 수십 년 전 일이고요. 반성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안 하는 그런 놈들을 애초에 믿는 게 잘못이야. 500년 전 이순신 장군께서 수천 번 말씀하셨잖아요. 왜는 간사하기 짝이 없어. 예로부터 신의를 지켰다는 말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 충무공께서 틀린 말 하셨겠습니까? 1910년 경술국 짓고 1945년 독립하기까지 이름도 일본식으로 창씨개명하고 위안부 할머니들, 노예공 할아버지들 일만 하다 타국에서 죽임 당하시고 무시받고 마루타로 인체실험 당하신 분들, 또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신 분들은 일본 본토에서 핵폭탄에 사망까지 하시고 일본에 대한 우리 민족의 원한이 뼛속까지 새겨 있잖아요. 한마디로 우리 민족의 원수격인데 멀쩡히 살아계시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원수 새끼들인데 이거는 우리나라가 일본을 식민지배 한 번이라도 해야 분이 풀릴 지경입니다. 그런데도 화해하자고 하는 놈이 병신이지. 그런 일 없었다고 하면서 독도까지 내놔라 하는 날강도 같은 놈들하고 화해요? 미래지향적 관계요? 대통령 한 명 잘못 뽑아서 이런 굴욕적인 일을 당해도 이걸 못 본 채 하는 애들도 일제의 나라 팔아먹은 매국노들과 다를 바 없다는 거예요. 우호국이라는 거는요, 서로 사이좋게 지낼 의지가 있을 때나 가능한 거지. 만날 때마다 때리고 돈 뜯어내는데 맞는 애가 나는 걔랑 베프야, 친해서 그래, 이찍 여러분 자식들이 그러고 다닌다고 하면 미래지향적 관계 하면서 칭찬해 줄 거예요? 돈도 쥐어줘 가면서 베프한테 삥 뜯기고 와 이럴 거냐고요. 일본은 마냥 주변국의 일방적인 굴복만 강요하는데 뭔 우호국입니까? 그냥 전범국 딱지가 딱이에요. 이마에 전범국 딱 박아놔야 돼.
중국, 북한 없었으면 진작에 뒤졌을 놈들인데 친일 매국노 새끼들이 그동안 세뇌를 해놓으니까 잘 안 보이는 것 뿐이에요. 중국과 북한 지금 원팀이니까 뭐 대놓고 적성국이라고 치고, 일본도 중국, 북한 다음으로 믿을 수 없는 적성국에 가깝습니다. 미군이 우리나라하고 일본에 있으니까 한 팀처럼 보일 뿐이에요. 일본이랑 한미일 동맹 블루팀 아닙니까? 진짜 이런 소리 하는 새끼들 대가리 깨고 싶습니다. 한미동맹이지 무슨 한미일 동맹이에요. 잠깐 옆으로 샜는데 앞서 tit for tat 전략 말씀드렸잖아요. 네이버 라인건에서도 적극적으로 너네 그렇게 하면 우리도 한국 내 일본계 기업 알짜 업체들 지분 강제 매각한다는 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거 왜 못해요? 아니 왜 진짜 개병신 호구처럼 굴지? 외교 관계를 일부러 파탄낼 필요는 당연히 없지만 우리한테 손해를 입히면 철저히 보복을 해야 다음에 할 생각을 못하죠. 한국 대통령이 호구라고 맛집이라고 전 세계에 소문났는데 특히 일본은 더 뽑아먹으려고 하지 않겠어요? 근데 어제 조선일보가 네이버 라인 관련해서 충격적인 폭로를 하나 했습니다. 일본 총무성으로부터 네이버 라인 관련해서 한국 언론 한 곳과 전화 인터뷰하겠다는 제안이 왔는데 조선일보는 통화가 아닌 기자회견이나 브리핑을 원한다며 거절했다는 거예요. 조선일보 도쿄 특파원이 거절하니까 일본 총무성은 그날 바로 서울에 있는 한 언론사와 통화했고 예상대로 일 총무성 당국자 라인야후 행정지도 지분 매각 강요 아니다 라는 기사가 나왔다는 겁니다. 이 언론사는 연합뉴스예요. 여기까지는 뭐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입니다. 근데 진짜 충격적인 게 뭐냐면 조선일보가 주일 한국 대사관에 물어보니 한국 내 반일 여론이 드세니 전화로라도 한국 언론에 오해라고 말해달라 이렇게 총무성이 요청한 게 한국 정부 외교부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믿기세요? 그래서 조선일보가 헤드라인을 외교부는 일 언론 플레이까지 돕나 이렇게 뽑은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죠? 3대가 일왕에게 은혜를 받지 않고서야 어떻게 일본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냐고요. 그래놓고 네이버에 한다는 소리가 라인 사태 네이버 의사 존중하지만 일일이 말하면 이익 침해. 아니 대체 여기서 말하는 이익 침해는 누구의 이익 침해라는 소리죠? 일본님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당대표 공천 등등 이런 거에는 개입 졸라 잘하더니 일본 이익 침해하는 거에는 아닥하는데 이게 방구석 요포지 뭡니까? 정리하겠습니다. 박근혜는 정치적인 사유로 탄핵되었지만 윤석열은 더 비참하게 끝날 겁니다. 박근혜는 아무것도 안 해서 욕 먹었지만 윤석열은 얼마나 빠른 시간 내에 나라를 곤두박질치게 만들 수 있는지 스탑워치 들고 시험해보는 것 같아요. 네이버 라인 진짜 그냥 뺏기면 지지율 20% 무너집니다. 요즘 이런 글로벌 플랫폼 키우는 게 돈 발라서 되는 일이 아니고요. 시기와 운이 맞아야 겨우 가능한 일인데 이걸 그냥 홀라당 내준다고요? 정치권이 힘내서 라인 반드시 지킬 수 있도록 힘을 좀 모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